197회 볼게요. 비유적 표현입니다. 만나거나 말하는 거예요. 그렇죠? Meet to someone은 아니겠죠? Meet somebody. 네, 그 다음 talk to somebody. 뭐예요? 뭐 하는데? Face 앞에 살짝 끊어보세요. Face to face가 한 덩어리예요. 얼굴을 맞대고지요.
예.
이 together, 함께 있는 겁니다. In front of each other, 서로의 앞에 얼굴 맞대고, 그렇죠? 그래서 직접 만나서 이야기하자라든가 그런 식으로 할 때 비슷한 표현이 하나 있었죠. 표현이라기보다 in person이라는 뜻이 있죠. in person이라는 단어 그게 구가 있죠.
음, 예.
그래서 뭐 직접 만나서 그런 얘기인데요. 다음 분이요.
Let's talk face to face.
만나서 얘기하자라는 얘기고요. 다음 분이요.
I've never met her face to face. We've only talked over the phone.
Good.
Over the phone.
Over는 뭐 over 아니고 over.
Over the phone.
Over도 아니고 <laughs> over. 일단 over는요.
Over.
Four, four.
상으로지, 상으로. 그렇죠? 직접 만난 적은 없고 뭐라고요?
음.
그냥 전화상으로만 좀 이야기해 왔다라는 얘기입니다. 다음 분이요.
I don't want to discuss it over the phone. It's a serious matter. I think that I have to talk with him face to face.
내가 discuss it, discuss it이 아니고 discuss it. 그게 한 덩어리죠.
Discuss it.
I don't want to discuss it over the phone. 굳이 숨을 쉬시려면.
예.
예. 그래서 전화상으로 이야기하고 싶지. Discuss는 homework예요.
음.
Discuss about을 썼다가 지우라 그랬죠, 제가요.
예.
뭐라고요? 뭐뭇에 그냥 바로 목적어가 바로 나옵니다.
예.
그렇죠? 말하고 싶지 않아요. 명사로 나올 때는요. We had a discussion about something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뭐라고요? We had a discussion 이런 식으로 그때 나올 수 있는데 전화상으로 일단 얘기하고 싶지 않습니다. Discuss something homework고요. 심각한 문제입니다. Matter는 문제지요. 내 생각에 만나서 이야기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됐고요. 신드롬. 일단 신드롬이 아니고 일단 신드롬이에요. 신드롬. 이게 되게 신기한
Syndrome.
예.
게 쌍시옷이 있는데 왜 전부 그냥 시옷으로 표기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일단요. 신드롬입니다. 복합 증후군이에요. 의료 용어, 의학 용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근데 한국에서 이제 여러 가지 증후군이 나타나는 건데 한국에서 뭐라고 쓰여요? 예, 또 그 다음 의미는 어떤 집단적 행동 성향 또는 특징, 그치요? 그렇게까지는 좋아요. 그러니까 이제 유행에 거의 남은 민감하고 집단주의적 사고방식이 강한 한국에서 많이 사용될 수밖에 없는데 이제 의미가 이제 확대되는 거예요. 누구 뭐 인기 많다 그래 그러면 뭐 신드롬이라 그러죠. 그렇죠? 누구 뭐 누구누구 신드롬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음.
그렇죠?
음.
뭐 완전 쫙 이제 쓸어버린다는 식으로 그렇게 말하지는 않고요. 이제 진짜 그렇게 인기 많은 거는 신드롬이 아니고 very popular죠. 그렇죠?
음.
그래서 어떻게 쓰는지 한번 볼게요. 다음 분이요.
The average life
Expectancy.
expectancy of a child with Down syndrome is around 55 years these days.
평균 수명이죠.
네.
Expect는 기대, 그러니까 평균 기대 수명.
Expectancy.
I인데 with는 정보 추가.
정보 추가.
다운 증후군을 가진 아이가 요즘에는 한 55세쯤 산다고 합니다.
음.
예, 수명이 많이 늘어.
다운 증후군.
거기 그림 보이잖아요.
얼굴이 똑같이 생긴.
생물 시간에 안 봤어요? 고등학교 때?
저 뭘까라서
아니, 우리 문과래도 이 다운 증후군은 상식 아니에요? 상식? 상식이 영어로 뭐예요?
common 아,
Public knowledge.
아이, 뭐 다 나온다 막 public
예.
아,
knowledge.
Common sense랑 뭐야?
common knowledge.
두 개 있었어요. 한 상식이. 예, 그렇죠.
예, 두 가지.
Common sense 가 있었고
Common sense랑 있고 public knowledge.
예.
public knowledge가 아니고 common sense 가 있었고.
아니라잖아요.
아니라니까 자꾸 왜 또 그걸 관철을 시키려 그래. 그렇죠. General knowledge.
아, general.
아, 맞아. General 알지.
헷갈렸어요, 저도.
예, general knowledge는 뭐예요?
표현.
Common sense는 how to behave in a certain situation.
예, behave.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까 뭐예요?
남자가 여자한테
남자가 여자를 대할 때, 그럼 옆에서 연애 고수 친구가 너는 막 상식이 없냐, 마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 상식 어떤 식으로 행동을 해야 될지. 이거는 general knowledge는 일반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지식이에요.
말 그대로 상식. General knowledge. 예.
다운 신드롬은 이제 그 일종의 이제 선천성적인 질병이지요. 그 밑에 보시면 옛날에 수명이 좀 짧았답니다. 그래서 다운 신드롬이 뭔지는 예, 그렇죠.
아,
한번 저기 어디 인터넷에
네이버에 영어로.
얼굴이 밝어 그냥.
검색을 해 보세요.
네?
그러니까 좀
똑같아, 근데.
볼게요. 얼굴 생김새가 다 이렇게 생겨 있어요.
어, 똑같아. 나 외국인이든 한국인이든 똑같아.
예, 다운 신드롬이에요.
음.
어떤 특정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분야 in Korea 볼게요.
In Korea, the so-called pretty boy syndrome,
Boys syndrome. 예, 일단은
pretty boy syndrome
신드롬. 예.
prevailed in the past, prevailed in the past, especially among young ladies.
Prevailed.
However, these days, the so-called bad boy syndrome is more preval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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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발음이 좀 달라지는데요.
prevalent.
Prevalent.
So-called는 뭐예요?
뭐라고?
소위 말하는 그런 얘기예요. 소위 불리는 뭐 이런 식으로. 소위 말하는 뭐라고요? 예쁜 남자 신드롬이 prevailed. Prevail은 만연하다라는 얘기거든요. 과거에는 그랬는데 특히 젊은 여자들 사이에서요. 그러나 요즘에는 뭐라고요? 소위 말하는 또 뭐요? 나쁜 남자들 신드롬이 뭐라고요? 더 prevalent. 이거 발음이 약간 바뀌어요. Prevalent.
Prevalent.
더 이제 그 만연하고 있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렇죠.
음,
뭐 이렇게 제가 쓰긴 했지만 지랄이죠. 그렇죠?
네.
예, 뭐 아주 할 일 없으니까 지랄들 떨고 있어요. 이게 무슨 뭐 신드롬까지 뭐 나쁜 Pretty Boys 신드롬의 그 선두주자가 누구였어요?
아유, 참.
장근석?
장근석 전에 이준기.
이준기?
그렇죠?
아, 왕남자.
이준기가 그 나쁜 남자 뭐 아휴, 예, 글쎄요.
나쁜 남자 뭐야?
예, 제가 현상은 적었습니다. 근데 아주 지랄들 하고 있습니다. 먹고 할 일 없으니까 지랄들 하고 있어요. 예. 다음 분이요.
아유.
The UK.
The UK born singer Amy Burton, 맞아요?
예.
Is very popular, very popular with or among teenagers and people in their 20s.
Very. 예. 영국에서 태어난 싱어 에이미 버튼, 가상의 인물입니다. 매우 인기가 많아요. 째요. Is popular with나 among, 누구누구 사이에서 또는 누구누구가 인기가 많다. 그래서요. 그래서 20대 teenager들과 20대에 있는 사람들 in their 20s죠. 그래서 인기가 많다라는 얘기입니다. Conjunction 볼게요. 1번이요. I'm sure. 다음 분이요.
I'm sure does the job will do better than him.
아, 이것도 정말 진짜 사무치는 그런
I'm sure that
네, 좋은 표현입니다.
문장들이에요. 제가 했지만 제가 보고서 가끔씩 깜짝깜짝 놀랍니다. 그래서 말을 막 버벅, 한국말을 버벅거릴 정도로. I'm sure 일단 뒤에는요.
That,
that
That 확신해요.
That
뭐를요? 답은요.
whatever,
who, 아, whoever.
who
Whoever.
whoever,
어떤 사람이 그 일을 해도 뭐라고요? <laughs> 저놈보다 잘하겠다. 그렇죠? 저 사람보다 잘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him이 누굴까요?
힘이.
예.
아,
뭐? 예? 우리 위대하신 각하.
이명박이죠.
그렇죠? 이명박. 이명박 있을 때 사람들이 이 얘기 굉장히 많이 했어요. 야, 누가 해도 저 사람보다 잘하지 않을까.
똥개 새끼를 앉혀놔도 <laughs> 저보다 개를 앉혀놔도 저보다 잘하는 진짜 많이.
그래서, 예? 뭐, 그 뭐죠? 그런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누구다, 이제 우리가 이건 뭐, 제가 이명박을 놓고 썼지만, 이거 말고도 이제 하는 거 보면, 야, 저 일을 저렇게 하냐, 그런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경우에 쓰면 됩니다. 누굴 갖다 놔도 저 사람보다는 일을 잘하겠다 라는 얘기입니다. 예, 그 뭐, 혹시나 나중에 저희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어떤 정치적 성향 때문에 저랑 공부를 멈추시는 일은 없기를 바랍니다. 정치적 성향과 영어를 배우는 거하고는 별 상관이 없는 문제입니다.
없죠.
별개의 문제입니다. 예, 그래서 저는 정치적 성향을 그냥 그렇게 가진 사람, 이게 무슨 정치적 성향이에요. 상식이 있으면 당연히 하는 생각이지. 예, 다음 분이요. 그건 그렇고요. 2번이요.
Only musician with exceptional
Tional competence
competence
competence.
컴퓨터.
will last.
will last Others will not.
Only 누구만이요? 음악 하는 사람인데 with 는요?
이것은 정보 추가.
정보 추가. Exceptional은요?
제,
튀는 거죠. Except가 이제 빼고죠. 뭐뭐 빼고 제외하고.
예, 빼고인데 exception.
그러니까 이제 완전히 이제 이렇게 따로 떼어낼 정도로.
음,
Exceptional은 이제 말 그대로 wow 할 정도입니다.
음,
그렇죠? 완전 뭐 특출난 그 정도요. Competence는 능력이죠. 가진 사람들만이 will last. Last는 지속한다라는 얘기죠.
야,
답은 but 다른 사람들은 그렇지
but 다른 사람.
그렇지 않다.
않고요. 반면에 그러면 while 이나 whereas.
Otherwise, while, whereas.
Whereas, 예, 부사.
Otherwise는 부사예요. 부사. 문장을 연결할 수가 없습니다.
<laughs> 없어요.
대문자로 써야 돼요. 앞에는 마침표를 찍고.
예, 음.
그렇죠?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그러지 못할 거다. 이건 누구 보고 제가 썼을까요? 누굴 보고 썼을까요?
이승환,
이승환이나 이제 신해철 같은 사람들을 보고 쓴 거예요, 사실요. 어떤 음악적인 그 재능이 뛰어난 사람들 오래 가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뭐 그렇고요. 다음 사실 살아있으면 광석이 형님도 굉장히 오래 갔을 건데,
김광석,
네.
그렇죠? 대체할 수 없는 목소리를 갖고 있죠. 예, 진짜 흙냄새 끈적끈적 나는 그런 목소리를 갖고 있는데 노래 잘 부르는 사람은 많잖아요, 요즘에.
그치.
뭐 오디션 프로그램 같은 거 보면 되게 많은데 또 제가 이제
느낌이 살아야지.
그 누구냐, 제이레빗이 인기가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뭘까요? 제이레빗만큼 노래 부르는 사람 많아요.
근데 목소리가 특이하잖아요.
진짜로. 목소리가 굉장히 맑고 청아하죠. 그래서 그 가수가 되려면 목소리도 좋아야 돼요.
개성이 예.
제 고등학교 때 제 친구들 중에 음악하는 친구들이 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저기 성악을 전공하는 학생 저기 있었는데 대학에서 음악을 전공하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노래는 정말 잘해요. 네. 그 보통 사람들하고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만약에 음대에 들어가서 성악을 몇 년을 전공을 했다라 그러면 노래 못하는 축에 들어도 보통 사람하고는 비교가 안 됩니다, 사실요.
음,
그러니까 노래는 굉장히 잘해요.
음, 음.
근데 어떤 대중가수로서의 목소리의 매력은 없는 경우가 되게 많은 거예요, 사실. 그러니까 노래 잘하는 것만 갖고는 사실 될 수가 없어요.
없지.
목소리도 감미로워야 되고. 예.
느낌을 살려야 돼.
뭐 근데 하여튼요. 그래서 노래 잘한다고 가수 하겠다는 사람 가끔씩 이제 여기도 보면 있고 가끔씩 이제 한국의 아이돌들이 노래 나오잖아요. 그러면 아, 쟤는 고문이야.
예.
목소리 자체가 고문이야. 저런 목소리로 어떻게 가수를 하겠다는 난 이해할 수가 없어요. 예.
음.
찢어지는 목소리에다가 노래는 잘해요. 예. 그 대표적으로 이제 누가 있었죠. 뭐 돼지 멱을 딴다 뭐 그런 목소리가 있었는데
뭐 헤비 쪽이겠지 뭐.
예, 일단요. 아니 뭐 여간 더 이상 얘기하면 또 실명이 나오면 또 골치가 아프기 때문에 예, 그쵸?
누군지 알게 좀.
무슨 무슨 돼지란 뭐 그런 사람도 있었어요. 일단은 그건 그렇고요.
네?
보겠습니다. 예, 아, 여자 가수 중에 이제 뭔 돼지 그런 사람이 있었는데, 예, 다음 <laughs> 저는 절대 실명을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laughs> 아, 누구는 나중에 얘기해 주세요.
뭐 좀 뚱뚱한가 보지요. 뭐 일단요. 넘어갈게요. 그러니까 목소리도 좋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얼마 전에 나는 가수다가 히든싱어라는 프로그램 있잖아요.
가수다.
거기 이제 그 외국 가수 중에 마이클 볼튼 편에 있었대요.
음,
근데 이제 그게 누가 노래를, 저희 집사람이 누가 노래를 되게 잘하더라. 여자 가수 목소리를 들려줬는데 노래는 엄청나게 잘해요.
음.
근데 뭐 저런 목소리로 가수를 하지 않을 정도로 가창력은 뛰어나요. 근데 목소리가 듣기 싫어요. 듣고 있으면 피곤해.
아, 무슨 말인지 알겠다.
예, 그렇죠?
아,
아, 어떤 목소리인지 알 것
그렇죠.
어떤 목소리인지 알겠다.
같아.
아, 알 것 같아.
그러면은 안 될 것 같아요. 예.
피곤하지.
그건 그렇고요. 다음 분이요. 3번이요.
It is easy to see the rich get richer, the poor get poor, rich.
C. 아니죠. 예, C. 짧게 끊으면 돼요. C. Rich죠, rich. 예.
Sorry.
The poor get poor in countries like the state Korea.
뭐라? States.
State.
States죠.
아, 네, 미치겠네.
이것은 쉽습니다. 이것이 숙제예요. It's easy to see.
모르는 네?
답은요? That이에요.
아,
That 이하를 보는 것이 되게 쉽다.
네, 네.
이건 뭔 소리예요? 아, 이런 일 뭐 번번이 일어나지 이런 얘기입니다.
음,
그래서 it's easy to see that 주어 동사를 쓰면 되거든요.
네.
뭐라고요? 부자들이죠. The rich.
Get rich.
부자들은 get은요. become의 뜻이 있죠.
네,
Get 뒤에 뭐가 나와요? become이니까 형용사가 나오죠.
네.
더 부자가 되고요. 답은 and
And the poor
And
가난한
get poor.
poor get poorer countries
사람들은 더 가난하게 됩니다. 나라들에서 뭐를요?
Countries like and
미국 같은 또는 and
and Korea.
Korea.
Korea, 한국 같은 데서 이런 걸 보기가 굉장히 쉽다. 이런 일을 빈번하게 볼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음,
기억해 두세요. 뭐요? The rich get richer and the poor get poorer.
poor get poorer.
이 문장 전체를 기억해 두세요.
네.
그냥 입에 내가 붙을 수 있게끔. 그럼 it's easy to see도 뭐가 되고 이제 그 구조도 건지고 부자는 또 부자가 되고, 그렇죠?
음, it is easy to say.
가난한 사람은 가난한 사람이 되고 가난하게 되고 라는 얘기입니다. 다음 분이요.
He was a conman, seducing many ladies
Con man. 예. Ladies. Lady가 아니고 ladies.
by saying he was a wealthy businessman with U.S. citizenship.
Con man은요?
Scammer,
Conman,
사기꾼이죠. 사기꾼. 다른 말로 뭐라 그래요?
con artist.
Con artist. 그렇죠? 사기를 예술로 친다 그래서 이제
예술적이죠.
con artist,
con artist 입니다. 그렇죠? 아트죠, 거의. Seducing은 동사 친구예요. 끊으시고요.
seducing.
Seduce는요, 성적으로 유혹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아,
누구를요? 앞에 SE가 나오잖아요. 섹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누구를 유혹합니까? 많은 여성들을요. By saying, 말함으로써. 답은요?
With
왜?
아니, 뭐야.
아니, 아니.
Who?
어? Saying that,
that
네.
어.
that 이하라고 말함으로써.
아, saying that.
뭐라고 말했어요? 그가 그 재력이 있는 뭐예요?
뭐지?
미국
비즈니스.
비즈니스 하는 사람이에요.
시민권자
With는요?
정보
정보추가.
정보 추가.
추가.
미국 시민권을 가진, 그렇죠? 매년 나오는 뉴스죠. 잊을만 하면 나오는 뉴스입니다. 그렇죠? 수첩에 빼곡히.
네.
그렇죠? 그래서 몇십 명이 나 이제 그 얘기거든요.
어, 영상 나오고.
그래서 요것도 뭐 좋은 문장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렇죠? That 이하가 나왔습니다.
미국 시민권.
보겠습니다. 저기 1번이요. 전치사요. 1번이요. 다음 분이요.
Wow, look that. There.
Wow. Wow.
Wow.
Wow.
Wow.
아.
Wow.
아, 뭐, 너무 연습할 필요는 없어. 미안해. 아, 이거 부담을 준 것 같아.
Look that.
예.
There are so many balloons the sky.
Wow. Look at.
At.
That
그쵸? 야, 저기 봐라. 일부러 봐야 되죠. 그러니까 look이에요. See가 아니고.
음,
많이 있어요. So many balloons가 주어겠죠?
원래, 예, 예.
동사는 are고요. 하늘에.
In
In the sky.
In the sky 죠. The에 밑줄 그으시고요. 하늘은 왜 하늘 앞에 the가 왜 붙어요?
너도 알고 나도 알고.
너도 알고 나도 알고 됐습니다. 그렇죠? 세상에서 유일무이한 거는 그거는 이제 그건 어떤 문법책에서 누가 만들어낸 거고요. 그냥 기본 the는 핵심이 뭐예요? 너도 알고 내도 알고 뭐 그런 거예요. 됐고요. 하늘 모르는 사람 없죠? 다음 분이요. 2번이요.
when people are love, they think that their partner is as sweet chocolate.
예, 사람들이 사랑에 빠져 있다. 답은 in.
In
그렇죠? 사랑에 빠져 있을 때 그들은 생각하지요. That 이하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라고요?
파트.
그들의 파트너들이 어떻답니까?
예.
뭐라고요?
달콤.
As as에서 뒤에 거 as는
그
에지만큼.
만큼,
뭐
음.
초콜릿만큼 달콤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예.
제정신을 못 차리고 때입니다.
그리고 현실을 깨닫게 돼.
그렇죠? 그래서 이때 결혼해야 돼요. 이때 결혼 안 하면 못해요. 정신 못 차릴 때 같이만 있어도 막 괜히 할렐레 하고 이럴 때 사실 결혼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좀 안 따지고 그럴 때 차라리. 다음 분이요.
A new generation mobile phone
Phones.
will be available the market July.
Generation은 세대죠, 세대.
예.
새로운 세대.
세대
Of
답은요. Of mobile phone들의 새로운 세대가 available 나올 겁니다.
of
우리 시장에 물건이 나온다 그러죠.
음,
on the market
On the market이죠.
on market in July.
7 월에 그러면
at
에?
in, 예, in July 몇 월 달에 7월까지는 나올 겁니다.
In July. 예.
그러면요.
until
Until 까지니까.
까지 출시되는 거니까.
예.
By예요, until이에요?
아, until이요.
Until 아니야.
예?
아, 어딜 봐야 돼요?
헷갈리게 하세요.
아니, 까지도 until이고, 아니, 아니, 뭐야.
까지잖아요. 아, 그치.
까지는 by도 있고 until도
일회성이면은
아, 그럼 이랬
있잖아요. 그렇죠?
By는 일회성이고 until은 예.
일회성이면 by가 until은 계속 주기적으로 되고 by가 나와요.
By는 일회성이고, 그렇죠? 물건이 나오는 거는 한 번 딱 나와 출시가 되는 게 딱 한 번 나오는 걸 계속 by죠.
아, by, by.
한 번 그때 물건이 딱 나온다는 거예요.
예. 죄송해요.
그렇죠? By입니다. 197회입니다, 지금요, 저희가. <laughs> 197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뭐 여러분들이 모르시겠지만 얼굴이 안 나오지만 저기 목소리가 들리는 애는 1회부터 저랑 쭉 공부를 하셨습니다. 일단요. 그건 그렇고요. 7월 전에는요.
Before.
Before. 그렇죠? 7월 지나서는 after.
After
After.
7월부터 해서 from도 돼요.
From.
From. 7월 달부터 from도 됩니다. 밑에 네모칸 한번 볼게요. 시중에 물건이 나오다 라는 얘기입니다.
음.
It's one of the 하나요. 가장 싼 휴대전화기들 중에 시장에, 그렇죠? 시중에 유통되는 것 중에 새로운 차인데 어디로부터요? BMW가 물건에 지금 어디에요? 시장에 나와 있어요.
나왔어요.
시판되고 있어요. 7만 9천 불이에요.
저,
그렇죠? 그래서 밑에 거 볼게요. There are various drugs. Drug가 이제 마약이라는 뜻도 있지만 그냥 약이라는 뜻도 있죠. For the symptom은요.
아니, 증세.
증세죠. 증세.
예.
시중에, 그렇죠? 많이 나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다시 본문 들어가겠습니다. 4번이요.
Almost all animals, including humans, are afraid of death
예, 거의 모든 동물들.
instinctively.
예, 뭐 알아서 다 하네. <laughs> 그렇죠? 거의 모든 동물들 뭐라고요? 사람을 포함해서는 afraid 뭐예요?
Of.
of
Of죠. 두려워합니다. 뭐를 afraid? 사실 여러분들이 단위를 끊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I'm afraid of
over
Of, 그렇죠.
something 이죠. 그러니까 of는 afraid 랑 같이 나오긴 하지만 단위는 어디라고요?
Of that. 예, 예.
오른쪽에 붙는 전치사입니다.
Yes. 예.
나 그냥 두려워요. 그럼 뭐라 그래요? I'm afraid 그러잖아요.
I'm afraid.
근데 이제 우리는 afraid of를 같이 해버리면은 무조건 of를 써야 되는 줄 알지만 그거는 아니라 그랬어요.
아니요.
그렇죠? 숙어가 아니기 때문에 전치사니까 죽음을 두려워하지요.
예. 음.
본능적으로. 그래서
By?
by
by입니다. By. By instinct.
아,
Instinctively라고도 하는데 두려워합니다. 5번이요.
예.
Playing the guitar and the harmonica the same time can be learned practice.
Playing. The에 밑줄 그으세요. 하모니카도 the. 연주하다 개념으로 나올 때는 다 the를 붙인다 그랬어요.
더.
하모니카 하나 있어 그럴 때는 I have a harmonica예요.
I have.
그래서 하는 거 동시에는 at the same time일 거고요.
음.
동시에 배워질 수 있다. 연습으로.
In?
음.
이것도 by practice예요.
By예요?
연습으로 배워질 수 있습니다.
아, 으로. By practice.
그래서 연습에 의하여 by도 되고 연습으로 그래서 with도 돼요. With. With practice.
음,
하나만 얘기했네. 그렇죠? 연습에 의하여 그럼 by고 연습으로 그러면 with예요. 예, 밑에 네모칸 하나 볼게요. Cooking 또는 driving이 will become easier with practice. 그러니까 연습으로 좀 더 쉬워질 거다 라는 얘기입니다.
쉬워지는 거다.
다음 분이요. 6번이요.
Personally, I can't understand why she
Finds him.
finds him attractive, but they do say that beauty is the eye, the beholder.
Eyes. 예, 일단요.
Eyes, 내리지.
개인적으로 말이죠. 당초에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Beholder.
왜 그녀가 뭐라고요? Finds, 발견해요.
그를 참 매력적이라고.
그가 매력적이라고. 그렇죠? 그러나 사람들은 do say, do는 강조고요. 말하더라.
음.
That 이하를요. 아름다움은 있습니다. 눈에 있다라 그래서 in이죠. In.
In the eyes,
In the eyes of the beholder요. Beholder는 이제 갖고 있다는 얘기인데, 그러니까 그 눈을 갖고 있는 사람 그 안에 있다. 제 눈에 안경이라는 얘기지요.
안경.
그래서 갑자기 또 떠오르는 사람이 있어요. She가 누굴까요? 한국 남자들이 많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녀에 대해서. 예.
네?
이건 얘기해도 될 것 같아요. 여기서 she, 이효리. 그렇죠? 그렇죠. 상순이는 전생에 지구를 구했나 막 그러면서, 그렇죠? 예, 그래서 한국 남자들이 많이 이런 얘기를 했는데 뭐 그렇습니다.
내 안에 너 있어?
아름다움이 있겠죠.
<laughs>
아름다움이 있으니까 결혼했겠죠. 매력적인 게 있으니까. 뭐 그건 그렇고요. 연습, 복습 하시고요. 잠깐만 쉴게요. 예.